안녕하세요. 오지훈 국어정원의 오지훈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2011학년도 수능 국어 아니죠? 그때는 언어 영역이었죠. 언어 영역 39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요, 옛날 문제인데 왜 푸냐? 문법 쪽에서는 역대급 문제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근데 역대급 문제인가 과연, 네, 한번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왜 역대급 문제로 불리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 볼까요? 자, 문제 자체는 별로 대단하지는 않아요. 자, 보면 뭐 위에 있는 내용이 뭐 순화어를 만든다, 뭐 가상의 뭐 말을 만든다, 그죠? 말을 만든다는 것은 결국은 합성어나 파생어를 만들었다는 얘기일 텐데요. 자, 그거를 할 때 합성어나 파생어를 만들 때, 자, A2의 합성어 형성 방법을 잘못 적용한 것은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여기 대놓고 뭐 합성어라고까지 얘기를 해줬습니다. 자, 그러면은 항상 우리가 이제 문법은 뭐다? 여기 쓸게요. 문법은 조건이다. 자, 이거죠. 조건이다. 항상 그 조건을 잘 따지시기만 하면 문제를 다 맞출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약간의 예외도 있고요. 예외적인 것들이 좀 특이한 것도 있는데, 자, 그런 것은 이제 둘째치고 일단은 기본적인 조건만 알아도 충분히 문법 문제를 풀 수 있다, 접근할 수 있다 이거죠. 자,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A가 돼 있고요. 여기 호두과자라는 예시가 있죠. 그럼 예시가 있으면 예시만 열심히 봐도 알 수 있느냐? 아닙니다. 자, 예시만 보면 알 수 없고요. 자, 예시를 설명한 부분을 보셔야 되겠죠. 자, 이 예시가 어떤 조건으로 이루어진 예시냐? 자, 그걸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바로 있네요. 체언과 체언이 결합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럼 체언이라고 하는 것은 명사, 대명사, 수사죠. 명대수, 그죠? 명사, 대명사, 수사니까 호두가 명사, 과자도 명사. 그래서 아, 여기는 명사 두 개끼리 합쳐져 있는 거구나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는 어떨까요? 자, 가락, 연필. 자, 어때요? 가락도 문법이 안 문법이란다. 명사죠. 어떻게 알았어요? 가락 뒤에다가 목적격 조사 같은 걸 붙여볼까요? 가락을. 또 주격 조사 가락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얘도 체언이라는 걸 알 수가 있군요. 자, 그래서 이제 가락, 연필, 연필도 연필이 연필을 되잖아요. 그래서 둘 다 체언임을 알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1번은 틀린 표현이 아닙니다. 자, 맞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B는 어떨까요? 자, B의 조건은 뭐냐 봤더니 용언의 관형사형과 체언이 결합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용언의 관형사형. <gasps> 그럼 용언이 뭐야? 바로 동사나 형용사죠. 자, 동사나 형용사의 관형사형. 그러면 관형사라고 하는 건 뭡니까? 우리 잘 알다시피 꾸며주는 말이잖아요. 그죠? 뭘 꾸며줘요? 체언 꾸밈. 자, 체언을 꾸미는 말이 바로 관형사죠. 근데 관형사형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관형사의 모양과 비슷하게 만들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즉 뒤에 있는 체언을 꾸며주는 방식으로 돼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 그 대표적인 예가 된장이라고 합니다. 자, 되다라는 말에다가 니은을 붙여서 뒤에 있는 장을 꾸며주는 방식을 취했다고 볼 수가 있겠군요. 자, 그럼 여기 어떨까요? 빼빼한 연필이면 연필이 뭐 좀 길쭉하고 가느다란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빼빼하다에다가 니은 붙여서 뒤에 있는 연필을 꾸며주는 방식을 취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즉, 빼빼하다는 형용사, 되다는 형용사, 그리고 니은, 니은 붙여서 뒤에 있는 장을 꾸며줬고 여기서는 뒤에 있는 연필을 꾸며주는 방식을 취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얘도 옳은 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C는 어떨까요? 자, C는 보니까 두 개의 용언끼리 결합한 이렇게, 두 개의 용언의 어간끼리 결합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건 이거네요. 두 개의 용언 어간끼리 결합을 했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은 예시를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요대로요. 자, 오르내리다인데요. 자, 오르내리다는 오르다에서 나온 말이겠죠? 아이고. 자, 오르다 플러스 내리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오르다 내리다인데요. 자, 이거를 갖다가 어간끼리 합쳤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이 다는 기본형이니까 빼고 이 오르만 붙여서 만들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새로운 단어인 오르내리다라는 단어가 생겼다는 거죠. 그래서 오르하고 내리하고 합쳐서 그 다음에 새로 만들어졌으니까 다가 새로 붙었고요. 그래서 어간 플러스 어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C 볼까요? 자, 읽어 갈무리하다를 갖다가 분석을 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읽다 하고 갈무리하다를 합쳐서 읽어 갈무리하다가 되는 것이죠. 자, 근데 여기는 뭐가 됩니까? 어간이죠. 어간이고요. 그 다음에 갈무리하다는 어간이라서 옳게 보입니다. 그러나 자, 중간에 있는 이 어는 뭐죠? 어. 자, 이 어는 바로 그 유명한 연결 어미가 되는 거죠. 연결어미. 자, 그렇습니다. 이쪽에서는 연결어미 없이 용언의 어간끼리 합쳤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리고 끝에 가서만 새로운 단어가 생겼으니까 여기다가 다를 넣어준 것인데, 그런데 여기는 어라는 연결어미가 들어갔기 때문에 어간끼리 합쳐진 게 아니라 어간, 어미, 어간 이렇게 합쳐졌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얘랑은 같지 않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D는 어떨까요? 자, 용언의 어간에 체언이 직접 결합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용언의 어간 부드럽다 하겠죠? 부드럽다. 다만 빼서 어간 만들어줄 수 있으니까 부드럽 하고 뒤에 있는 국수는 알다시피 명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체언의 일종이죠. 그래서 얘도 옳은 표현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한편 E는 A, B, C, D는 E는 뭘까요? E는 여기 위에 있는데요. 자, 깨끗과 같이 독립적인 쓰임을 보이지 않는 어근인 어둑에 체언이 결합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독립적이지 않다 이거죠. 독립적인 쓰임을 보이지 않는 어근인 어둑이라는 말에 체언이 결합해 있는 형태다. 자, 그러면은 여기는 어떨까요? 새큼, 새큼, 달큼, 국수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게 좀 문제죠. 새큼이 독립적인 쓰임을 보이지 않나? 새큼, 새큼해. 맛이 어때? 그러면 새큼해, 그죠? 새큼해, 새큼해, 새큼하다, 새큼 이러진 <laughs> 않죠, 그죠? 자, 그래서 5번도 옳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혼자 쓸 수 없는 거, 그리고 주로 혼자 쓰지 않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체언을 꾸며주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확실히 틀린 게 이제 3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39번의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 자, 이게 왜 역대급이냐 하면요. 일단은 뭐 여기서 이렇게 판단이 좀 어려웠을 수도 있어요. 맛이 어때? 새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말이죠. 그죠? 그래서 이제 약간 아, 맞나? 안 맞나? 이제 이렇게 헷갈릴 수가 있었고요. 자, 근데 이제 아시다시피 이 객관식 문제라고 하는 것은 항상 확실히 아닌 것, 확실히 아닌 것. 네. 그 문법 같은 경우는 형태상으로, 즉 모양에서 확 튀어나는 거. 형태상 확실한 오류가 있다고 그러면 얘는 빼박 켄트, 그죠? 빼박 <laughs> 뺄 수도 없고 낄 수도 없게 잘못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사실상 확인이 좀 어려운 부분인데, 자, 여기서는 아까 어간 대 어간끼리 합쳐서 만들으라고 그랬는데 갑자기 이 어미가 들어가 버리니까, 그러니까 얘는 형태상 문제가 있다. 앞에 있는 거랑 확실히 다르다. 그래서 이제 명확하게 3번이 적절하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